마찬가지로 여기도 방향성은 이 가지가 끝이잖아요. 그죠? 그럼 얘한테 방향을 실어주라는 거죠. 여기도 이 상태에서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정리한다 그러면 지금 자른 저 나간 부분이 이 부분이지만 분명히 이놈보다 더 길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얘한테 실어주고 끝에 막는 부분 정리하고, 이것도 끝을 어느 시점에 잡을 것인가 내가 결정해서 양쪽에 이놈이나 이놈이나 세 놈이 같죠? 같은 세력이라고. 그러면 여기가 덥수룩하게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정리를 해주고 얘한테 힘 실어주고, 너무 등에 난 놈이 세다 그러면 요 꽃눈 아닌 거니까 제거하고, 밑으로 쳐졌다 두 개다 그러면 위에 놈 남기고 요런 쪽으로 정리를 해주시고, 여기도 방향을 미리 잡아줄 필요가 있죠. 세 개 나온 놈 할 필요 없고 요거 한 놈만 방향을 밀어주고, 이놈도
다 있네요. 그럼.
자, 여기는
근데 못 자르려면 이제 못 자르지. 벌벌 떨고.
사실 잘라주고 싶어.
벌벌 떨지.
잘라주고 싶은데 이걸 자르면 이놈이 상대적으로 더 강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를 많이
그래서 그냥 끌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안 돼.
끌고 가고 마찬가지로 끝만 정리를 해주다. 과일에다가 여기 과일 있죠? 요놈은 꼭 살려주죠. 이놈은 내배두면 내배둘수록 강해져요. 이거는 뭐 깔끔 정리를 해줘야죠. 그리고 등에 탄 놈, 너무 강한 놈, 이거 꽃눈 아닌 놈, 그리고 눈 제거. 마찬가지로 강한 놈, 방향성. 자, 이 생각 같아서는 요 두 개, 세 개 중에 한 놈이 나가고는 싶은데 빼면 뺄수록 얘네들이 강할 것 같아서 지금 못 건드리고 있는데, 자, 끝에만 정리하자고. 요렇게 결과지 있으면 이놈이 확실하든 확실한 뭐 두 개 중에는 확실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배두고 요런 건 지연, 이래서 세력이 강한 나무는 지연전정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게 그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끝에는 살려주고, 뭐 저우에 같은 데도 이렇게 접어도 되고 이렇게 접어도 되고 여기서 접어도 됩니다. 항상 접을 때는 도중에 접지 말고 눈에다 접으라는 거죠. 그래야 옆으로 침범을 안 해. 그런 방식으로 가시고, 요렇게 분기되는 데는 위에 눈을 남겨 놓으라는 거죠. 위에 눈. 분기될 때는 위에 눈을 남겨 놓으세요. 이렇게.
이러면 뭐 그리고 강해요. 이것도 강하지요. 그러면 복잡하다 싶으면 내려뜨리고 이거 분명히 커버립니다. 자, 요런 식으로 가고 밑에 처지는 부분 마찬가지로 방향성은 꼭 설정을. 전체적으로 나무 모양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색깔이 잘 나게끔 또 아니면 생육기 때 병해충 방제를 유리하게 하게끔 겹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조절을 해서 광투과율을 높이게 하는 전정이고, 이제 여러분도 전정 하시면서 느끼시겠지만 겨울 전정은 아무래도 꽃눈을 잘라 버리는 전정이라 그러다 보니까 세력을 키울 수밖에 없고요. 하계 전정은 꽃눈을 자르는 게 아니고 신초지, 강한 신초지를 제거를 함으로 인해 갖고 꽃눈을 만드는 전정이에요. 꽃눈을 만들 때 그 사과나무는 영양물질의 한 68% 이상을 소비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영양물질을 꽃눈에 많이 흡수를 시켜줌으로 인해 갖고 세력을 안정화 상태로 끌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계전정하고 동계전정은 그런 차이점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23년도가 굉장히 농사짓기 힘든 한 해였던 게 하나가, 봄에 이제 저희들 지역에서도 4월 13일 날인가 그때 꽃이 피었으니까 예년보다 한 열흘 정도 빨리 꽃이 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벌이나 얘네들도 미처 움직일 시간적 여유가 없이 날이 따뜻해진 거고 꽃이 펴서 얘네들을 방사를 시켜놔도 일을 안 하는 거예요. 추워서. 그러다 보니까 수정이 안 되다 보니까 결국 꽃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꽃이 피는 숫자가 적고 또 과일이 달리는 숫자가 적다 보니까 올해 세력이 굉장히 많이 컸어요. 초기에 특히 5월 달에 6월 달에 세력이 굉장히 급격히 신장을 하다 보니까 뭐 햇빛을 가리는 연적 많고 바람이 잘 안 통하니까 병해충 발생 빈도가 높았고, 더욱이 그래 되다 보니까 뭐 7, 8월 달부터 계속 장마가 시작이 됐죠. 전체적으로 내리는 빗물 양도 많지 그러니까 탄저병이 올해 엄청나게 심했습니다. 그리고 30회를 방제를 한다 그러면 사실은 SS기 진행하는데 거기 땅은 거의 콘크리트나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이게 너무 딱딱하게 굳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내년도나 후년도에 또 가물고 이랬을 때는 거기서 오는 물리적인 여러 가지 토양에 대한 나쁜 문제 같은 것도 많이 발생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첫째는 올해같이 이제 가격이 비싼 한 해 하니까 뭐 24회를 하든지 25회를 하든지 농약값이나 이런 거 갚고 이랬는데 별 문제가 없었지만 우리는 최악의 상태를 항상 고민을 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전에 쌀 때 보면 컨테이너 하나에 3만 원도 안 가고 이런 시절이 엄청 많았어요. 그런 상황이라고 놓고 보면 올해 뭐 거의 마이너스라고 봐야죠. 그런 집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농약값을 좀 덜 들이고 일을 덜 하면서 이렇게 방제 체계를 꾸밀 수 있냐. 요런 데부터 전병을 차분하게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서 제가 아까 오전에 했던 데서도 이제 첫 번에 방제, 첫 번에 개화전 방제. 개화전 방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베프란을 치죠, 그죠? 베프란을 치는 이유는 이거는 불안병이에요. 불안병이 주 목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무슨 뭐 갈반이나 여러 가지 있지만, 사실은 베프란을 살포를 하는데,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전체 이제 경기도나 강원도가 특히 심한데, 경기도 같은 데도 보니까 1차 개화전 방지할 때 베프란을 처방은 해주지만 베프란을 한 병만 처방을 해주는 농협이 아직도 많습니다. 그러면 베프란을 한 병만 처방을 했을 때는 일반 탄저병이나 갈반병에 대한 방제만 바라보는 거지 불안병 방제는 못하는 거예요. 불안병 방제는 500cc짜리 두 병을 꼭 넣어야지 불안병이 방제가 됩니다. 근데 이때 불안병 방제를 굉장히 철저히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사과를 따고 막 이럴 때 꼭지채로 남아져 온 거 있지요. 아니면 또 결과지 상태에 조금 상처 입은 데가 이 시기에 베프란의 불안병의 포자가 남아 있다가 요 시기에 오는 빗방울에 의해서 옆으로 비산이 되고 월동해서 깨어나기 때문에 이때 베프란을 딱 쳐서 초기에 어느 정도 제어를 해주지 않으면 불안병 발생 빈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